자, 절과 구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절과 구의 공통점은 뭐냐? 두 단어 이상이 하나의 문장 성분을 이루는 것을 절과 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차이점은 뭘까요? 차이점은, 자, 절은 그 중에서도 주어 플러스 서술어, 즉 문장의 형태를 갖춘 것을 절이라 하고요. 자, 구는 주어 플러스 서술어의 형태를 갖추지 않은 것을 구라고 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모든 사람은 기대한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는 그녀가 그와 결혼할 것이다 라는 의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때 everyone은 주어고 expect는 서술어. 자, 이 that절은 목적어예요. 뭐뭐를 기대한다가 되니까요. 그럼 삼형식 문장이죠? 자, 그런데 이 안에서 자세히 보니까 she will marry him. 이거는 문장의 형태죠. 그러니까 얘는 뭐죠? 네, 절이에요. 자, 다른 예문을 한번 볼게요. 나는 원한다. To study English. 영어 공부하기를 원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원한다. 뭐를? 자, 영어 공부하기를, 이것도 를이 들어가니까 목적어죠. 그런데 이 안에는 주어가 있나요? 없나요? 이 안에는 주어가 없죠. 그럼 이건 뭐죠? 그렇죠. 구예요. 이게 구, 이게 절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절과 구를 공부를 하게 될 건데 얘네들은 결국 두 단어 이상이 하나의 문장 성분을 이루면 전부 다 절이나 구 둘 중에 하나에 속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